롤렉스 역사 영상 스크립트. 인트로 5초. 거꾸로 가는 시계, 시간을 거슬러 가치를 더하다. 명품 시계와 함께 떠나는 시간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본문 1. 롤렉스의 시작. 1905년 런던. 한스 빌스도르프는 작은 시계 회사를 세웠습니다. 당시 대부분이 회중 시계였지만 그는 손목 시계의 미래를 믿었습니다. 1908년 그는 간결한 이름 롤렉스를 등록하며 브랜드의 역사를 열었습니다. 본문 2. 혁신의 역사. 1926년 세계 최초의 방수 시계 롤렉스 오이스터 탄생. 1931년 자동 태엽 시스템 perpetual movement 발명. 이 두 가지는 지금도 롤렉스의 아이덴티티이자 명품 시계 역사의 상징입니다. 본문 3. 모험과 탐험. 1933년 에베레스트 탐험대는 롤렉스 오이스터와 함께했습니다. 1953년 다이버 워치의 전설 서브마리너 출시. 1955년 장거리 비행사들의 필수품 GMT- 마스터 출시. 롤렉스는 언제나 인류의 도전과 모험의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본문 4. 오늘날의 롤렉스. 오늘날 롤렉스는 단순한 시계가 아닙니다. 투자 가능한 자산이자 시간이 흐를수록 빛나는 상징입니다. 정밀한 수작업, 희소성, resale 가치. 이 모든 것이 롤렉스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마무리. 롤렉스 역사는 혁신과 모험, 그리고 가치를 상징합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손목에 롤렉스를 걸고 단순한 시간이 아닌 역사를 착용합니다. 구독 유도. 거꾸로 가는 시계여행 채널은 명품 시계의 역사와 철학을 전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시간여행을 떠나보세요.